오늘은 연어로 간단한 요리를 해볼 건데요. 곤부지메라는 걸 해볼 겁니다. 곤부지메는 생선을 다시마에 숙성시킨 후에 먹는 요리인데요. 찾아보니까 사시미 보존성 향상이랑 비린내 제거라는 의미가 있다는데 저는 그냥 맛있어서 했어요. 코스트코에서 산 연어를 사용했고 가격은 사만 오천육백팔십이 원 정도 하네요. 손바닥 한 네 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 연어를 사용했고, 다시마에 숙성시키기 전에 소금을 뿌려주는데 뭐 소금간 하는 의미도 있을 것이고, 삼투압 때문에 수분이 나와서 살이 좀 더 쫀득해지는 그런 의미도 있을 것이고, 또 소금을 뿌림으로써 소독도 된다고 하는데 뭐 이를 통한 보존성 향상도 있겠죠. 십오 분 정도 지나면 이렇게 연어 표면에 수분이 올라와요. 이제 물에 소금기만 없을 정도로 씻어주고 물기를 제거해주면 되는데, 저는 물에 안 씻고 한번 해봤어요. 근데 곤부지메 끝나거나 좀 짭짤하더라고요. 그래서 안정적인 염도 조절을 위해서는 물에 한번 씻어가지고 소금기랑 물기 제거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제 곤부지메 쓸 다시마를 손질해 줄 건데요. 일단 정종을 좀 준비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정종으로 다시마를 잘 닦아주는데, 어, 이렇게 함으로써 이물질을 제거해 주는 것도 있고 정종의 향을 주는 것도 있을 것 같고, 또 이렇게 다시마에 수분이 닿으면은 다시마가 불어나겠죠. 그러면서 다시마에서 진액이 나오는데 그게 연어에 닿으면은 연어에서 다시마 향도 나고 맛있겠죠. 저는 다시마 여덟 장 정도 손질해 주는데요. 연어를 다 덮을 정도로 충분하게 해주세요. 또 생선을 숙성시키기 직전에 다시마 손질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연어를 사 등분 정도 해줬어요. 근데 통째로 하셔도 되고 이 등분 하든 삼 등분 하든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랩을 펼치고 다시마를 얹고 거기에 연어를 얹어서 이거 잘 싸주면 끝나요. 포인트는 연어랑 다시마랑 밀착될 수 있게 잘 싸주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밀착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랩을 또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렇게 잘 싸준 다음에 저는 냉장고에서 하루 동안 숙성해 줄 건데요. 여섯 시간 후, 이십사 시간 후 이렇게 두 번에 나눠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지금 한 이십사 시간 정도 지났는데 한번 열어볼게요. 살이 되게 찰기가 생겼고 색깔도 많이 변했어요. 진하게. 다시마 그 좋은 향이 많이 나요. 이제. 와. 와.